자, 안녕하십니까 학생 여러분. 지난 시간에 농구, 농구의 방법과 규칙 방법과 농구에 대해서 동영상을 봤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배울 것은 농구공을 파지하는 방법, 농구공을 잡는 방법과 다음 스텝에 대해서 잠깐 배우겠습니다. 먼저 농구공을 잡는 방법은, 자, 농구공에는 이렇게 선이 새겨져 있습니다. 요 선을 따라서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놓고 일직선으로 놓고 나머지 손은 이렇게 펼쳐서 잡으시면 됩니다. 자, 잡아서 이렇게 그냥 들고 있으면 앞에 있는 수비가 공을 쳤을 때 떨어지기 때문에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손을 이렇게 안쪽으로 틀어서 배 쪽으로 당겨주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쳤을 때 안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당겨서 배 쪽으로 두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발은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은 상태에서 조금 넓게 선 다음에 기마 자세, 이런 기마 자세로 한 다음에 상체는 세워주셔야 됩니다. 일직선으로. 왜 그렇게 해야 되냐면 상체가 이렇게 앞으로 숙여지게 되면 무게중심을 앞으로 쏠리기 때문에 앞으로 넘어질 수 있고, 반대로 뒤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공이 상대방에게 너무 노출이 되기 때문에 다음 동작으로 연결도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직선으로 세워준 상태에서 손을 안으로 꺾은 다음에, 손목을 안으로 꺾은 다음에 배 쪽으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게 기본 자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수비가 어느 곳에 위치하느냐에 따라서 공의 위치만 바꿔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섰을 때 수비가 오른쪽으로 온다, 오른쪽으로 온다. 그러면 공은 수비의 반대쪽으로, 왼쪽으로 틀어주는데 그대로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옆으로만 이렇게 틀어주면 되겠죠. 이걸 그냥 다시 뭐 손 모양을 바꾼다거나 이렇게 할 필요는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공을 돌려서 왼손이 위로 가게만 해서 이렇게 잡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반대로 다시 수비가 이쪽으로 온다 싶으면 여기서 이렇게 틀어주면 되죠. 이 자세를 유지해야 되는 이유는 그 다음 동작을 연결하기 위해서입니다. 슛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잡고 드리블을 치고 나갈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파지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 공을 잡을 때 엄지손가락과 손가락 끝을 이렇게 잡긴 하지만 손바닥을 보시면 손바닥이 이렇게 떠 있어요. 손바닥이 손 하나 정도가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떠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손바닥이 이렇게 붙어버리게 될 경우에는 패스를 하거나 슛을 하거나 할 때 공을 손목 스냅으로 이렇게 던져야 되는데 손목 스냅으로 던져주지 못하고 손바닥으로 밀어, 밀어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면 공이 멀리 나가지도 않고 힘도 없게 되겠죠. 그래서 손가락을 잡고 공과 손바닥 사이에 손가락 하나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든 다음에 잡아야지만 나중에 슛을 할 때도 손목 스냅으로 이렇게 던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항상 파지법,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일직선으로 위치한다. 그런 다음 양손을 펼쳐서 잡고 손목을 안쪽으로 꺾어준다. 공을 때리더라도 떨어뜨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런 다음 공을 안전하게 배 쪽으로 당겨준다. 그것이 공을 파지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공을 파지하는 방법이 됐다면 이제 다음 두 번째 스텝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스텝이라고 하는 것은 공을 패스를 받은 후에 공을 잡았을 때 그 다음 연결 동작을 하기 위한 동작입니다. 자, 그러면 먼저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종류는 두 가지가 있어요. one step이랑 two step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one step은 공을 상대방이 던져서 패스를 했을 때 잡고 두 발 동시에 떨어졌을 때 하나의 동작으로 이루어진 것을 one step이라고 합니다. 물론 이럴 때는 공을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파지를 하고 당겨줘야 되겠죠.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잡고 one step. 이것이 one step입니다. 그리고 two step은 오른발 왼발 two step이 될 수도 있고 왼발 오른발 two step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오른발 왼발 two step, 공을 잡고 공은 잡아서 당겨주고, 자, 다시 한번 오른발 two step 잡아주고, 다음 왼발 two step 던져서 잡아주는 왼발 two step. 자, 다시 왼발 two step. 이게 기본 자세입니다. 이렇게 해야지만 다음 연결 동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공은 엄지손가락이 서로 연결이 되게 일직선으로 공을 잡는다. 그런 다음 손목을 배 쪽으로 당겨서 꺾어준다. 다음 공을 배 아래쪽으로 위치를 한다. 그리고 상체는 옆에서 보는 것처럼 꼿꼿하게 세워준다. 자, 여기 기본 자세입니다. 다시 한번 손은 엄지손가락이 서로 일직선이 되게 공을 잡고 손목은 안으로 꺾어주고, 그런 다음 공은 배 아래쪽으로 당겨준다. 그리고 기마 자세로 상체를 세워준다. 이것이 파지법입니다. 이렇게 해야지 다음 연결 동작이 자연스럽게 됩니다. 자, 그리고 스텝. 공을 잡고 one step. 두 발이 동시에 떨어져야 됩니다. One step. 자, 그리고 two step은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관계없습니다. 오른발, 왼발, two step. 다시 한번 오른발, 왼발, two step. 자, 다시 반대로 왼발 two step, 왼발, 오른발 two step. 다시 반대로 왼발, 오른발 two step. 자, 이렇게 됩니다. 자, one step, one step, 다음 오른발 two 스텝, 오른발 two 스텝, 다음 왼발 two 스텝, 왼발 two 스텝. 자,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공의 파지법과 스텝, one 스텝, two 스텝 이렇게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 스텝을 이용해서 연결될 수 있는 피벗 동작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그러면 학생들 다음 시간까지 오늘 배운 거 많이 연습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안녕.